오늘은 소액 투자 가능한 임대사업용 매물로 마곡의 생활형 숙박시설이 운영 중인 곳의 투자 분석 내용입니다. 소액으로 임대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은 끝까지 내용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TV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내용은 무엇인가요?
예, 오늘은 마곡의 생활형 숙박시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생활형 숙박시설 하면 많은 부정적인 얘기가 많고 또 마곡에서도 큰 실패 사례가 있습니다. 마곡 르웨스트라고 해서 계약금 포기 매물도 나오고 최근에 많은 이슈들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 지어지고 있는 마곡 르웨스트 같은 경우는 너무 고분양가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 사실 마곡에는 5개 동의 그 생활형 숙박시설이 이미 있습니다. 현재 4개 동이 있죠. 1개 동 마곡 르웨스트 짓고 있는 게 빼고요. 발산역 권역에 3개 동, 마곡 나루 권역에 르웨스트 포함해서 2개 동 해가지고 5개 동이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데, 현재 실제 운영되고 있는 발산역 권역 3개 동 같은 경우는 실제 운영도 잘 되고 있고, 잘만 보면은 투자 여력이 괜찮은 소액 투자 가능한 매물들도 있습니다. 가격만 괜찮다고 한다면은 충분히 투자처로서 괜찮은데, 최근에 지식산업센터나 사무실이나 공실 위험이 큰, 구조적 공실 위험이 큰 이런 매물들보다는 어찌 보면 나을 수가 있는데, 그 이유를 오늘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일단 실제 운영 사례를 통해서 오늘 투자의 장단점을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요. 또 실제 거래 가능한 매물을 통해서 수요처 및 공실 가능성들도 알아보고, 누구나 안 좋다고 얘기할 때 한 번쯤은 괜찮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거에서 한번 우리가 시각을 좀 가져봐야 돼요. 그래서 특히 수익형 부동산은 누구나 다 안 좋다고 할 때 가보면 의외로 기회의 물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매물 중에 하나로 실제 저희가 의뢰도 받았던 매물이고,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이 소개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럼 어떤 내용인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일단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입지 특징부터 보면, 발산역 9번 출구에서 도보 2분 거리 위치에 있는 인터시티 서울호텔이라는 건물입니다. 마곡지구 최고 상업지역 내에 위치해 있고, 가보면 그 전반적인 주변 배후 여건이 되게 괜찮아요. 호텔이 루체브리치, 인터시티, 엠페리체 3개의 호텔이 쭉 연달아 있는데, 이 호텔들이 다 현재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대 서울병원이 바로 길 건너편에 있어요. 그래서 이대 서울병원에서 오는 지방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장기 투숙객들이 수요도 많이 있고, 특히 마곡지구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외국인 관광객 및 외국인 직원들 숙소 수요가 많은 위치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일단 공항 접근성이 좋아요. 특히 공항 리무진 버스 타고 오면 서울의 입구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LG 사이언스파크부터 대규모 연구단지들이 같이 있으면서 외국인 직원들 숙소 수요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레지던트 수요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이 건물들이 공실률 없이 잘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의 장점으로, 입지적인 장점으로 호텔이 잘 운영이 되고 있는데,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이유만으로 거래도 좀 안 되고 사람들한테 실제 수익률도 괜찮은 매물이지만 좀 많은 홀대받는 매물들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물건들이 상당히 좋지 않을까 해서 오늘 한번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도 이걸 투자해라가 아니라 한번 투자처로서의 매력이 있는지를 한번 오늘 내용을 보시고 판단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이 365 인터시티 서울호텔 건물 개요를 보면 일부 호실은 운영사에서 위탁 계약이 되고 있고, 일부 호실은 미위탁으로 해서 그 소유주가 직접 임대를 놓으면서 임대사업을 운영하는 호실도 있습니다. 이 건물 내에 두 가지 다 혼재돼 있어요. 그래서 단기 임대나 장기 임대 구성을 되어 있고, 심지어 어떤 매물은 전세로도 실제 거래가 된 경우도 있는데, 사실 임차인으로서 전세는 좀 지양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건물들은 매매 가격이라는 게 확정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시세라는 게 없다 보니까 현재는 전세 가격이 실거래 매매 가격보다 훨씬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임차인에게는 위험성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 인터시티 365 호텔 같은 경우 총 363실의 건물이 있고 2015년에 준공됐습니다. 건물 규모도 어느 정도 꽤 괜찮은 규모의, 대지가 500평이 넘으니까 건물 규모도 양호하면서 1, 2층은 상가로 구성되어 있어서 편의시설도 잘 갖춰진 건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발산역 인터시티 365 호텔의 매매 가격과 수익률은 어떤가요?
네, 현재 저희가 그 의뢰 들어온 매물들에 대해 매물로 가지고 기준을 잡았어요. 현재 여기 그 생활형 숙박시설은 여러분들이 네이버나 이런 데 시세 조회가 어려울 거예요. 근데 어떻게 조사하는 게 나오냐면, 왜냐면 구분이 안 져져 있거든요. 그래서 원룸, 투룸으로 검색하니까 이 매물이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월세 구성은 100에 75만 원에 전용면적 6평짜리가 가능합니다. 이게 전용면적 6평짜리가 100에 75만 원인데 현재 시장에 나온 매물의 매매가는 9,500만 원입니다. 딱 봐도 벌써 수익률이 꽤 괜찮죠? 근데 이게 최고의 단점은 대출이 불가능해요. 생활형 숙박시설 같은 경우 은행들에서 거주가 안 된다는 이유로 대출이 안 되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럼 대출이 안 된다고 했을 때 수익률을 가정을 해볼게요. 9,500만 원에서 임대보증금 빼고 취득세랑 중개수수료도 들어갑니다. 그랬을 때 9,900만 원 정도 투자가 되는데, 이랬을 때 75만 원의 월세면 12개월은 900만 원의 수입이 되니까 한 9.07%의 수익률이 나옵니다. 대출 없이도 저 정도의 수익률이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큰 장점이, 입지적으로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수익률적으로 충분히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그런데 이제 내부 구성도 우리가 이제 실제로 숙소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관리적인 측면이나 이 부분도 큰 장점이 있지만, 단점은 좀 관리비가 비싸다는 거, 그 다음에 호텔이랑 같이 운영이 되다 보니까 좀 수요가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 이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될 수 있는데요. 일단 수익률 측면에서는 충분히 매력적인 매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다면 생활형 숙박시설을 장단점을 비교하여 투자 포인트로 알려주세요.
네, 일단 생활형 숙박시설, 여러분들이 생활형 숙박시설이라는 이름만 지우고 수익형 부동산 매물로서 장점과 단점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첫째, 공실위험이 굉장히 낮습니다. 공실 없이 현재 운영 중이고 입지적인 특징이 가장 크죠. 두 번째는 사실상 주택임대업에 가깝게 운영이 되다 보니까 다른 상업용 부동산에 비해서는 공실위험이 낮습니다. 그리고 주택, 그렇지만 또 이게 주택은 아니다 보니까 주택수 문제에서 굉장히 자유로워요. 이런 장점이 있고, 또 그 다음에 무사업자 운영 시에는 부가가치세나 소득세 등 절세 포인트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디테일한 부분이라서 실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한다 한다면 한번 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매매 가격이 낮다 보니까 6% 이상 고수익률도 가능하고, 입지적인 측면에서 공항 접근성이 양호하고 대규모 기업들이 포진해 있어서 수요가 되게 풍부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반면 단점은 장기 거주자의 경우 전입신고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주거가 안 되니까. 또 매매가 대비 높은 전세가 비율로 전세 세입자 측면에서는 전세 사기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위험이 크다 보니까 전세로는 접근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는 본인 거주가 불가능하고 은행 대출도 어려움이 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범용성이 이게 제일 커요, 사실은. 범용성이 떨어지다 보니까 환금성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지금 나온 매물도 분양가 이하로 나온 매물이거든요. 그래서 자금 필요 시에 매각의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큰 단점이 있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장기적인 임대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 한다면은 한 번쯤은 장단점 다 고려했을 때 투자로서 가능한 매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